제목을 한번 같이 봐주실까요? 그리스 로마 문화의 수용을 통한 토착화. 토착화라는 조금 생소하실 수 있는 개념이 들어왔는데 이것이야말로 이번 세 번째 강의에서 가장 중요한 우리들의 생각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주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번 가보자면 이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한 도시라고 얘기되어 있는데 지도에 크게 제가 진하게 써놓은 도시의 이름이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알렉산드리아, 알렉산드리아. 이 도시 이름인데 알렉산드리아라는 도시를 듣게 되시는 순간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실 것 같아요. 누구의 이름이 떠오르나요? 알렉산더 대왕이라고 하는 그 정말로 젊은 나이에 가장 뛰어난 대왕이었어요. 요즘에도 그 모든 전술들은 알렉산더 대왕이 행했던 전술들을 모든 사람들이 따라하고 있는데 이 사람은 이십 세의 젊은 나이에 마케도니아의 왕이 되었는데 그리스를 점령했고 무려 십, 십, 어, 십이 년 동안 내 전체를 갖다가 거의 전장에서 보냈어요. 마케도니아라는 도시를 떠나서 그리스를 점령하고 어디까지 쳐들어갔냐 하면 심지어 인도의 갠지스강 유역까지를 갖다가 그만 십이 년 만에 모든 전 세계를 갖다가 다 당시 알려졌던 서방 세계를 모두 다 점령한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무식하게 맨날 칼싸움만 하고 다녔을 것 같은데 이 알렉산더 대왕의 스승이 대단한 사람이었어요. 우리가 한번 말씀드렸던 아리스토텔레스라고 하는, 야, 준비를 많이 하고 오셨어요. 방청객들이 막 부쩍부쩍 힘이 솟아나는데, 어, 아마 평화방송 아마 듣, 일반 듣는 시청자들은 당황하실 수도 있겠지만, 아, 그것을 갖다가 제 강의를 쭉 듣다 보면 아마 수없이 만나게 될 두 철학자 이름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중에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수제자가 바로 알렉산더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알렉산더는 아리스토텔레스라고 하는 해박한 스승으로부터 영향을 받아서 곳곳에 가는 곳마다 자기의 방식과 문화를 전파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나온 문화가 뭐냐면 헬레니즘이란, 헬레니즘 문화라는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텐데 이거를 보통 통칭하는 의미로 그리스 문화, 로마 문화를 전체를 위해서 쓰기도 하지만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헬레니즘 문화라고 하는 것은 알렉산더 대왕이 점령한 지역에서 그리스 로마 문화와 동방의 문화가 섞이면서 형성된 것이 헬레니즘 문화라고 얘기할 수 있다. 대표적인 것이 알렉산더는 도시를 세웠어요. 원형 경기장을 세우고 그 안에 도서관을 짓고 각 곳곳에 가는 곳마다 무려 몇 개? 육십 개의 도시를 세워놨으니 그 모든 도시의 이름이 뭐였냐면 알렉산드리아였어요.